안녕하십니까. 일삼학번 이윤상입니다. 투디 프로그래밍 이 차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게임 컨셉을 네 가지로 잡았습니다. 첫째는 장애물을 피해 최대한 오래 살아남는 게임, 둘째는 쿠키런류의 러닝 게임, 셋째는 쿠키런류 같은 러닝 게임이기 때문에 단순한 횡 이동 플레이, 넷째는 누구나 쉬운 조작으로 인한 쉬운 게임입니다. 저는 개발 범위를 이렇게 다섯, 여섯 가지로 잡았습니다. 모델링에서는 라이언 캐릭터와 장애물 캐릭터 이종을 구현했고, 맵은 폐허 놀이동산 분위기가 나는 이미지를 사용했습니다. 로고와 시작화면은 제가 둘 다 만들었는데 제가, 제가 만든 회사 로고와 시작화면을 구현했습니다. 그 장애물은 아직 랜덤 값만 구현한 상태입니다. 캐릭터 컨트롤러는 점프 구현 진행 중이고 아직 자연스럽지 못한 점프가 나오고 있습니다. 기타로는 추가 리소스 파일과 다른 시도의 게임 점 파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일 주, 이 주차는 이제 거의 백 퍼센트 진행을 했지만 삼 주차 점프 동작에서는 반 정도밖에 진행되지 못한 상태이고요. 사, 오 주차를 통해 중간, 중간 점검을 한번 진행하고 육, 칠 주를 통해서 또 중간 점검 한번 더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 십, 십일 주차에서는 게임 사운드와 이제 최종 화면 처리, 시작 화면 처리, 밸런스 조절 등을 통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 점검을 나서가겠습니다. 제 게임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게임 회사 로고고요. 이거는 제가 만든 배경화면입니다. 아직 캐릭터가 점프가 되지 않아서 이렇게 부자연스럽고요. 그리고 이 지나다니는 탱크와 이 군인은 이제 장애물입니다. 아직 랜덤 값만 구한 상태여서 아직 매우 부자연스럽습니다. 앞으로 추후에 많이 개발할 거고요. 잘 부탁드립니다.